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. 오늘은 랜덤 듀오와 솔로 등에서 나온 꿀잼 하이라이트 영상을 준비했어요. 이 영상을 보고 안 웃으신다면 제 뽀뽀를 <laughs> 드리겠습니다. 그만큼 재밌기 때문에 넘기지 말고 재밌게 해보세요. 그럼 저는 영상 끝에서 만나요. 안녕! 한국 사람이세요?
아우, China, for sure.
Chinese예요?
Yeah,
뻥치지 마요.
Chinese. 我真是中国人，兄弟。
근데 왜 네 이름이 윤지예요? 은지예요? 은지? 윤은지?
我的名字，我的姑娘的名字叫云燕子。
아, 나한테 거짓말 치시겠다? 세나 하자 세나 세나 하자 세나 세나. <laughs> 중국말 진짜 잘하시네요. 중국어 배우셨어요? 그럼 시간 되시면 같이 세나 하자 세나 <laughs> 세나 하자 세나 세나. <laughs>
아, 개웃겨. 아, 짱이다, 진짜.
오늘 중국어 진짜 잘하시네요.
아,
부럽습니다. <laughs> 네.
짱이다. 어, 아, 운다, 운다.
아이고, 아, <laughs> 울지마.
어, 울지 마, 울지 마.
울지마. 우리 어디 가요, 형님?
<laughs> 여기 가죠?
<laughs> 네, 형님.
방송하세요?
네, 아니요, 방송을 안 해요.
아, 방송하는 것 같은데?
아니, 방송은 안 하고 그냥 유튜버예요, 유튜버.
아, 유튜브야?
네네.
아, 저는 진짜 중국 사람이에요, 저는.
진짜요?
<laughs>
진짜요?
네.
에이, 거짓말 치지 마요, 형님.
아, 이런 거 갖고 뻥 왜 쳐요?
어떻게 한국말 이렇게 잘해요?
한국말요?
네네.
저 할아버지가 한국 사람이에요.
아, 혼혈?
저 중국에서 태어났고 중국에서 자랐어요.
오. 저 깜빡 속을 뻔했어요, 진짜.
<laughs>
와, 근데 진짜 둘 다 잘하시네. 중국말 좀 해주세요. 아까 했던 말.
我真是中国人。
뭐, 그 발음이 완전 중국 사람이네. 뭐, 어쩌서 중국은.
对네.
에이, 나오실래요? 여기 너무 위험해요.
지금 네.
뒤로 나오세요. 제가 뒤로 형님 데리러 가겠습니다.
네.
야, 신나. 아, 형님 이거 아세요? 이 광고 아세요?
아, 알죠.
아, 이 광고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. 그래서 입에 <laughs> 붙어버렸어요.
아, 그렇죠. 네, 오고 있어요.
오케이. 와, 진짜 개핀데. 계시네.
넘어졌어요. 네네, 넘어졌어요. 기절 한 명.
아, 오케이. 오케이, 갑시다. 수류탄 한번 깔까요?
네.
조심하세요, 형님. 수류탄 던졌어요. 안돼, 형님! 안돼! 안돼! <laughs> 형님!
아, 속상하네요, 진짜. 기절 한 명 했어요.
아, 아깝다. 아, 이거 형님이랑 같이 살아남으려고 그랬는데, 아.
아.
안돼, 형님!
<laughs>
따고, 따고! 아.
하고.
오, 안돼! 형님, 수고하셨습니다. 过了吗？
不是，
中国人。
不是，我是韩国人。
Hi, hi. Hello. Hello, Korean.
Yeah.
I love K-pop.
Oh, you love K-pop?
Yeah, I love Red Velvet.
<laughs> Okay. Oh, Red Velvet.
Yeah.
<laughs> Ah, okay.
Beep beep peekaboo. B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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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. Beep beep peekaboo. Right? I love them.
Yeah, okay.
My favorite member is Joy. She's always cute and sexy. Holy shit. I love.
<laughs>
Oh, yes.
Okay.
Red Velvet in China is best singer.
Yeah. She is best singer.
Yeah, Red Velvet.
Red Velvet. <laughs> Okay.
Where are we going?
Go, go.
School?
Let's go.
Okay. No, I don't have gun.
Run, run.
Ooh.
Oh, I found him.
Where?
Find, follow me, follow me.
Ooh. Top roof. Yeah.
Oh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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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Kill, kill.
Nice. One more, downstairs, downstairs.
Okay.
Here, here, come here.
Let's get it. Oh, sound.
오케이.
Inside the house.
I see him.
Hey, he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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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re. Wait, wait. One.
오! 개피, 개피! 안 돼!
<laughs>
죄송합니다.
한국 사람이었네.
네.
<laughs>
<laughs> 중국 사람인 줄 알았어요?
약간?
화이팅! 승리하십시오. 화이팅! 안녕하세요. 들리십니까? 나다님, 나다, 아다, 뭐 닉네임 왜 그러세요? 네네, 들려요, 들려요.
아,
안녕하세요.
예.
뭐 혹시 뭐 술 한잔 하셨나? 혹시 닉네임이 무슨 뜻인지 물어봐도 될까요?
아이디 멋있죠?
닉네임이 좀 그렇네요.
완전 멋있는데?
닉네임 읽기가 좀 약간 거북하니까 그냥 나다님이라고 부를게요.
네.
얼른 얼른 탈출하시길 빌게요.
싸우는 거 좋아해요? 아니면 안전한 거 좋아해요?
저는 안전한 게 좋죠.
그럼 안전하게 갑시다.
안전하게 어디로 갈까요?
자,
이쪽 가는 거 어때요?
가요, 가.
Let's go, let's go.
어차피 총 한 자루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.
명언이다, 명언이야. 그쵸? 총 한 자루만 있으면은 치킨 먹을 수 있는 게임이 배틀그라운드 아니겠습니까?
그치, 그쵸.
뭘 좀 아시는구만. 근데 닉네임이 좀 아쉽네요. 참 멋있는 분인데.
아, 아이디도 멋있는데?
<laughs> 아, 아쉽다, 아쉬워. 사람 왔어요. Help, help. N쪽, N. 담벼락, 담벼락. N, N, N. 발소리 났어요. Nice. 한 명인가요?
네, 한 마리 잡았어요, 우선.
사소리 나요? 한 명 기절.
샤.
저기 차 터져 있는데 왼쪽에 나무 뒤 차 터져 있는 왼쪽 나무, 오른쪽 나무 뒤에 바로 있어요. 조심 조심. 오케이. 우리 팀워크 좋은데요? 그쵸?
오, 좋아요, 좋아.
좋아 좋아.
예.
그럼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해요. 하나 둘 셋 화이팅!
<laughs> 민망하네.
해줘요.
하잖아요.
뭐라고요?
민망하잖아.
아니 뭐가 민망해요. 아니 그쪽 아이디가 더 민망해. 오케이.
여기 구상대기 중.
저 구상 형님 이쪽으로 오실래요?
차 엎어졌어요.
<laughs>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 어이구, 한 번 더 엎지릅시다. <laughs> 잠깐만요. 세워볼게요. 이번에 진짜 세울 수 있어. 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갑시다. 자, 이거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넘어뜨린 거예요. 아시죠?
센스.
센스가 식스 센스급이죠. <clears throat> 네. 있습니다. 사람 있어요.
이제
사람 있어요. 개피, 개피, 개피. 왼쪽 개피, 왼쪽 개피. 아!
하고 하.
죄송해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진짜 너무 빨리 박았어. 진짜 죄송해요. 여러분, 배그는 머리로 하는 겁니다. 저 둘 싸우죠? 주인공처럼 빠르고 신속하게. 배달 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영상 재밌으셨나요? 오늘도 찾아와 주신 구독자분들과 아직 구독 고민하고 계신 예비 구독자분들까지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가시기 전에 영상 만드느라 고생했다고 따봉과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 하루 중 10분의 재미를 책임지는 혜안이었고요. 저는 더 재밌는 영상 들고 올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I'll be back.
And we'll fly. We'll fly away, away, away. Yeah, we'll fly.